밸런스 붕괴다. 짬타수아가 메이를 잡는 순간 밸런스 붕괴. <clears throat>
네팔로 떠납니다.
네팔? 아, 네팔은 또 메이코패스가 힘을 발휘하기가 살짝 힘든데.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옆을 친다. 고릴라. 아, 다굴 치는 거 보소.
활성화되었습니다.
오, 뭐야 이거. 너 뒤졌다. 잘 가라. <laughs> 뭐야?
아직 끝나지 않았. 제가 함께합니다.
원수. 죽어 죽어.
출격 준비.
<laughs> 엉덩이에 푸요.
전 모두 함께 싸웁시다.
메르시. <laughs> 아주 그냥 다들.
목표를 포착했다.
난 돌격요.
다들 비키세요. 메이가 가요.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?
도와줘. 싸! 잡았다. 어디가 가긴. 민수씨? 민수씨.
어서 세우세요.
안돼! 저 파라가 문제네. 파라가 문제예요.
훨씬 낫네요.
이놈! <laughs> 디디 어! 파라. 너 뒤졌다. 정의가 빗발친다. 응, 뻘구. 알았어. 응, 뻘구, 개뻘구. 뒤졌다.
<laughs> 피를 채워주고.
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.
뭐야 이거 너무 쉽잖아? 뭐야 너 이 돼지. 아 뭐야. 아 파라 진짜. 아 파라 노잼이야. 쟤 날아다녀 지 혼자. 사기치네.
오카미요.
매일 기다려줘요.
와가 테키오 쿠라이.
얘들아 좀만 버텨. 똥주 부시소야.
치료받아.
똥주 부시소.
모두 함께 싸웁시다.
죽어 죽어. <laughs>
그러니까 평소에 잘하란 말이에요.
아주 아이디부터가 니까 쓰레기라고.
제가
쓰레기 죽여버리기. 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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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
기가 거의 준비됐다.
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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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.
거점을 점령할게요.
아 아이쿠 하늘에서 정의. 응 개뻘구. 아 미안해요 마 오빠. 얘들아 3%만 먹으면 돼. 3%. 얘들아 3% 3%. 힘내 힘내.
전술 조준경 준비 완료.
죽어.
적을 막을게요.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아 진짜 한조 핵스나봐 쟤. 왜 저렇게 잘해?
발할라를 향하여. <laughs> 매일 기다려줘요. 거점 점령 중.
상당워. 얼어라 얼어라 얼어라.
거점을 점령할게요.
막아주고.
오카미요.
와가 데키오 쿠라에.
안녕하세요.
아 어떡하지? 이 판도 이길 것 같은데요 여러분? 지금 연속 3연승인가요? 지금 연속 3연승인 것 같아요. 3연승 3연승. 연속 3연승. 픽! 픽! 어! 못 가, 못 가, 못 가. 쓰레기? <laughs> 다 죽어, 다 죽어. 다 죽으라고! <laughs> <laughs> 아주 얼어버리는 꼬락서니가 보기 좋구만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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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넌 뒤졌다. <laughs> 내 동생 겐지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공격력 증가.
공격력 증가. 아, 또 파란가? 저놈 루시우. 아, 진짜 파라! 아! 영웅은 죽지 않아요.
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.
원숭이, 원숭이.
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.
아, 쉬프트 했는데. 파라만 조심하면 돼.
여기로 집결하기. 모두 함께 싸웁시다.
아, 정의가 빗발치니? 똥주! 보시소! <laughs> 똥주! 보시소!
이거 보세요.
아, 진짜 왜 아무도 나를 안 봐주는 거야. 좋았어. 잘했어.
적을 쫓아주세요. 거점을 차지하고 있어요. 这样可以挡住他们。
잘했어.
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.
죽어.
이거 보세요. 공격받고 있어요.
죽어, 죽어, 죽어.
너 왜 나만 따라와? 나는 한 놈만 패!
모두 함께 싸웁시다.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. 아, 더 잘할 수 있었는데.
아, 졌다. 와, 진짜 나보다 못해, 다들. 아, 3, 2, 1.
공격이 시작.
시작됩니다.
A 거점을
수비하십시오. 아, 한조! 아, 극혐!
여기 저기 있다.
아, 한조!
좋았어. 루시우, 루시우, 루시우. <laughs> 아주 그냥 얼어버리는 꼬락서니가. 너 이 새끼, 너 뒤졌다. 꺼져.
이거면 막을 수 있어.
어딜 보는 거지? 난 네 뒤인데? 잘 가라. <laughs> 아기 오덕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서열정리 끝났죠? 뭐야?
我感觉好多了。
꽃밥이. 어, 뭐야? 아니 그새 3명이나 죽었어. 적어도 너는 죽인다. 아, 진짜 우리 팀 극혐이네. 아, 진짜 왜 이렇게 못해? 아니, 왜 이렇게 못해? 고속도로야, 고속도로. 뚫리겠어. A를 못 뚫는다에 고추를 건다고요? 성전환하신 거 오늘 축하드립니다. 제가 좋은 병원 추천해드릴까요? 실버 이상은 못 간다고요? 제가 일단 봅시다. 얼마 나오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죠. A 직점은 어떻게 해서든지 뚫어야겠네요. 저 사람, 저분의 아랫도리를 없애버리기 위해. 위나 아래나 정점에 다다른 사람들이 픽이 잘 안 잡힌다고요? <laughs> 말하자마자 픽 잡혀버렸죠? 위나 아래나 정점에 다다른 사람들이 픽이 안 잡힌다. 그럼 저는 아직 아래에서 정점이 안 잡힌 사람이죠. 제 말이 맞죠? 힐러 있어. 좋았어. 힐러 있으니까 괜찮아. 얼어라. 얼어버려! <laughs> 어딜 가시려고요, 아가씨?
윤회의 바퀴가 돌아.
오버워치도 높다니세요. 묵묵히 드셨네.
걸렸군. 너 죽었다. <laughs> 맛이 어때? 어디서 그냥 아주 그냥 모든 기술을 퍼부으면 너는 죽을 수밖에 없어. 넌 조루니까. 기술 조루는 모든 걸 쓰면 다 죽어야죠. 그런 운명이죠.
시스템 정상 작동 중.
똥주! 보시소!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아. <laughs> 맛이 어때? 똥주! 보시소! 가까이 가서 죽여야지. 등 뒤를 죽여자. Hi! <laughs> 올라가다가 죽어버리네?
不要往心里去。
<laughs> 너무 재밌다. 어디야, 어디. 아, 너무 아파.
회복됐어요.
회복됐어요. 어둠 속에 숨어있는 난 어둠의 암살자. 자, 오거라. 모두 발사! 동슈 보시소! 아, 뭐야. 벌써 죽었어? <laughs> 얼어 죽어버렸잖아.
我感觉好多了。有本事就过来。
아! 아, 미친 위도우. 아, 짜증나. 아니, 위도우가 아니고 한조였잖아? <laughs> 머가리 뚫려버렸네? 머리가 꽁꽁꽁, 팔이 꽁꽁꽁. 이거 본인이 아는 오버워치 맞냐고요? 왜요? 아, 너무 재밌다. 여러분, 아니, 한조에도 이기겠다. 아니, 괜찮아. 아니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이대로 가. 이대로 가자. 딱 좋아, 지금. 딱 지금이 좋아요.
방벽 전개. 적을 포착했습니다.
有本事就过来。
얘들아, 이리 와. 유승현 김호치다. 뭐야, 이거? 아, 뭐야.
坚强，升起来吧。
Hi! 똥주! 보시소! <laughs> 똥주! 보시소!
아주 그냥 시원시원하구만. 뉴스고 김우진 무슨 뉴스고 김우진.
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.
아, 뭐야?
거점에 도착했습니다.
大家都指望着我呢。
거점에 있습니다. 저한테
회복됐어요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얼른 세우세요.
안녕 한조. <laughs> 머가리 뚫기. 아, 뭐야? 아, 왜 안 죽어?
모두 저를 믿고 있어요.
아, 왜 안 죽어?
这样可以挡住他们。
这样可以挡住他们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아니, 뭐 몇 명이 때리는 거야 나를. 환장하겠네.
전투는 끝나.
안 돼. 졌다. 이러면은 무승부네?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충전 중이다.
아니, 힐을 줘 메르시야.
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
뭐야, 어떻게 벌써 힐하지? 죽어. 깝치지 말고. 다 싸, 다 싸, 다 싸, 다 싸, 다 싸. 뭐야 이거. 다 싸버려. 다 싸버려 아주 그냥. 다 싸. <laughs> 아주 재밌어.
거만하네.
아, 재밌어.
뭐야 이것들은. <laughs> 이 맛이야. 뭐야 뭐야 뭐야. 어쩌라고 고릴라 새끼. <laughs> 아, 너무 죽어. 뭐야 이거. 죽어 죽어. 석양이 진짜 어디. 아 괜찮아. <laughs> 녹아버리는구만.
모두 함께 싸웁시다.
아니 제발.
제가 여러분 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아. 오. 아, 탑승하고 싶어. <laughs> 아주 그냥 앞에서 날 쏴주십시오 하고 나타나는구만. 뭐야 너는. 꺼져. 오지마. 도망가야 돼. 아.
오카비요 와가 테큐크레.
아, 너무 재밌어. 개웃기다 진짜. 아, 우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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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측. 갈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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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겨. 구유를 치료하시오. <laughs> 잘 죽어주는구만. 죽어. <laughs> 발할라를 향하여. 뭐 어디 올라고 어디 올려고. 히히히. 뭐 덤벼 덤벼. 안돼.
우후후후후후. 우후후후후. 우후. 아! 아!
이거 맞고 1842점 예상합니다. 행복.
괜찮아, 괜찮아. 난 죽어도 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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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이겼으니까. 이번에 바스티온이 완전 <laughs> 이번에 바스티온 완전 캐리했죠? 쿵쿵쿵쿵쿵쿵쿵 쿵쿵쿵쿵쿵쿵쿵 뚜루루루루. 좋았어, 좋았어. 여러분 이제 점수 봐봅시다. 점수. 배치 어떻게 봐요? 봤지? 봐. 내가 2263점이잖아. 봐라. 2263점. 나 그럼 어디야? 나 그럼 어디에요? 내 거 어떻게 보지? 프로필. 골드! 봤어요, 여러분? 이게 제 실력입니다.